신호기!
신호기 이게 뭐지?
야, 신호기잖아, 이거. 어, 나.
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
빨리 만들어. 저는 도...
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알겠다고요.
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야, 너 이제 야생은 안 하냐, 이제?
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이 서버만 안 한다고? 이 서버?
네.
오늘, 오늘 야생,
역시 마지막 날입니다.
예, 오늘 야생 서버 마지막 날입니다, 오늘.
아, 짜증나네. 아니, 이걸 왜 자꾸 먹냐고. 이 신호기.
그, 내일은요, 우리 둘이서 그 새로운 서버를 만들 것입니다. 크리에이티브로.
내일 안 할 수도 있는데요.
이래.
아, 내일 하지. 토요일이지, 내일.
금요일인 줄 알았니?
오늘이 금요일이야.
아니, 그니까, 어, 내일 금요일인 줄 알았냐고. 너 뭐 하고 있니?
뭐지? 에, 이제 다 보지 말고 나가주세요.
어?
이 맵에서 나가지 말고, 여, 다 보지 말고, 할 일 하고 있으세요?
아씨, 나 동굴 탐험 갈라 그랬는데.
네, 먼저 가세요. 가고 있으세요.
나 서바이벌 한다.
서바이벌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했는데.
어, 안 했으면. 어쨌든 하지 마세요.
야, 야생 서버인데 크리에이티브를 왜 하냐? 그래서 준비한 저희 애도
아이! 너, 야, 진짜 터뜨리지 마. 내가 얼, 얼마나 고생해서 만들 건데. 진짜 터뜨리지 마.
군침 있어? 군침 있어? 아니야.
너 뭐라 그래?
아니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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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서버 제, 제발 서버야 버텨, 버텨줘.
너 렉 걸리지?
아니? 월드 값이 이상하다. 제발 서버야 버텨줘.
그럼 나도 튕기게 된단 말이야.
와, 움직인다.
된다. 저기요.
에?
아니! 야. 야, 너 감히 방금 티엔티를 들었어? 감히 티엔티를 들었어?
칼 들었는데.
감히 티엔, 어, 너 들었다 또? 감히, 감, 난 끼까지. 아, 진짜 짜증났네.
뭐가?
너한테 한 거 아닌데요. 아니, 이거 다시 부셔고 한 칸 더 해야 해.
뭐 하려고?
티엔티를 왜?
아니, 아니, 딴 말 하지 말고 너 뭐 하려고?
아니, 여기, 아니, 이거 더 넓혀야 한다니까?
아니, 뭐 하려고?
너랑 비슷하게 이렇게 할 건데, 그럼 안 되냐?
야, 그럼 내 서버 가서 해.
어쨌든 여기서 할 거야. 오늘은 나 여기서 마지막 할래.
그럼 내일은 무슨 서버 할래? 그냥 너가 만드는 서버?
네, 오늘 이제부터는 우리 점프맵 서버를 만듭시다.
야, 이제 점프맨, 점프맨만 하려고 그러니까 뭔가 좀
백엔나처럼. 광고 아닙니다.
뭐, 뭐라고?
백엔나처럼.
백엔아?
백엔나라는 유튜브, 유튜버가 있습니다. 광고 아니,
알거든? 알거든, 나도?
아는데 방금 전에 본
음.
야! 내 피와 다리 피가 와? 아, 그럼 자, 어, 뭐야, 티엔티 왜 들었어?
음. 음. 내가 심사적 평가를 하겠다. 음, 이 건물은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.
응?
아니야, 십 점 만점에 육 점 삼 점.
장난하세요?
야, 이 정도면 높은 거야.
님한텐 높은데 저한테는 너무 쫄.
음.
비슷하게 하지만은 좀 다를 수가 있어.
음.
비슷하긴 해도 좀 다른 방식으로 만들 거여서
음.
좀
이백오십육 이거.
뭐했니?
음.
어, 야!
<laughs>
티엔티 터뜨리면 너. 저기요. 무슨 짓을 한 거죠?
그냥 설치했는데요?
하지 마세요. 그러다 서버 터져요.
야, 삼천 개면 안 터지거든.
저한테는 터져요.
성능이 안 좋니? 아니면은 그만큼
저기요, 아이폰 무시하지 마세요.
얘는 지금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김.
어, 근데 이 사람이 아이폰 무시했냐, 진짜.
난 아이폰 안 쓰거든.
그래서 안 써서 어쩌라고요.
와우, 광선 보소. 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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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.
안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
음.
아니, 티엔티 왜 꺼내세요? 저기요, 설치 안 했죠? 아니, 야!
아니야. 그냥 소리 내려고. 음, 비닐하우스 같은데?
똥.
야, 여기 티엔티 주변, 주변 구역은 보호구, 보호구역이야. 왜로?
야, 나 횃불 좀요. 응, 필요 없어.
싫은데요? 어?
아니야, 나 횃.
음.
아니, 왜 그러시고 또 설치하지 마세요?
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
예? 아니, 왜 들어오세요?
음.
아, 얘 들어오면 안, 안 되신다니까요.
아, 어쩌라고요. 전 여기 있을 겁니다. 여긴 제 집입니다.
야.
이거 뭐냐? 어?
야?
이거 지금 너 살인을 하려. <laughs>
아니, 그림 액자로 했는데 이게 그림 액자구나, 이게.
나랑 하나, 내 맵이랑 하나도 안 똑같은데? 이게 뭐? 어?
달라요. 아니, 들어가지 마시라니까. 진짜.
뭐?
뭐가 오해요?
주민이야, 주민! 주민이야!
어디요?
죽었어. 저거 티엔티에다 불 붙여면은 절대 안 돼. 저 불 붙을 만한 거 다 없애야 돼, 저거. 어, 이렇게.
<laughs> 야, 이 서버 망했어.
너 터뜨렸지? 야!
아니, 아니, 야, 아니야. 나 안 터뜨렸어. 야, 내가 안 터뜨렸거든? 야, 내가, 야, 나 방금 무슨 일 있었는지 내가 진짜 얘기해줄게. 내가, 그, World Edit으로 내가 그, 블럭 없앨라 그랬거든?
어.
블럭 없앨라 그랬는데, 내가 좌클릭을 딱 했다? 나 없앨라고, 어, 이거 없애야겠네? 좌클릭을 딱 했는데.
역시 터졌구나.
어, 터졌어. 야생 서버 망했어.
야, 진짜 아니 내가 이거 만들면 뭔 고생이니?
아니, 그니까 내 서버로 만들자 그랬잖아. 내가 위험할 것 같다고.
어? 네, 아니 그러면은 내가 만 내가 다시 만들 거야.
어? 뭐?
나 이거 아니 나 맵 내가 만들 거야.
이제부터 이, 원, 이 제국 야생은 끝입니다. 야,
내가 만들 거야.
야, 지웠다. 되돌릴 수 없다.
오케이, 만들 거야.
말 만들어.
야, 어, 만들었다. 들어와.
어, 됐다. 들어가야지. 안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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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만들었다. 내 이제 만들 거야. 이제 만들 거야.
나 왜 벌, 나 왜 벌써, 나 왜, 나 왜 들어오자마자 운영자가 됐지?
아니 내가 저거 그거 그 시, 이거 설정이 가능하더라고.
응.
그래서 설정하고 왔어요.
음. 터치. 오늘 파는서. 오늘 파는서. 뿌뿌뿌뿌. 난 여기에다가 서버 만들어야지. 좌표 보기를 아니네.
저기요.
에?
뭐 하는 짓이야?
물, 뭘 했어, 물.
그러니까 그거 안 돼요. 물 드세요. 이거 만드는데 물 다 들어가는데.
너가 거기야! 야, 물 어디 있는지 봐봐. 야, 물, 야, 물 저기 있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물이 들어오냐? 너 뭐 백화점 만들 거야?
음, 사람이 올 수도 있죠.
에? 뭐라고요?
사람이 올 수도 있죠. 그런 타임 지났고요. 음, 그냥 여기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여기 올라가고 좀만 좀만 이것만 다리만 더 세우고 끝낼게요.
아이, 슬래시기. 아, 나 마커 영상 이게 뭐야? 너무 짧잖아.
이게 뭐가 짧아? 사람들이 보기엔 아우 길어 하품할 정도인데.
네 기준.
와, 진짜.
여러분들, 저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